8월 13일 수요일 한구절 말씀묵상. 오늘의 한 구절 말씀은 에스겔 24장 14절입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였은즉 그 일이 이루어질지라. 내가 돌이키지도 아니하고 아끼지도 아니하며 뉘우치지도 아니하고 행하리니 그들이 네 모든 행위대로 너를 재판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의 심판은 갑작스럽고 무자비한 것이 아닙니다. 수많은 기회와 기다림 끝에도 돌이키지 않는 완고한 죄에 대한 마지막 선언입니다. 우리는 때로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을 오해하여 죄에 대한 경고를 무심하게 흘려듣곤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의 행위대로 심판하실 것입니다. 이것은 단지 무서운 심판의 선언만이 아닙니다. 도리어 오늘 지금 이 순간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돌아설 수 있는 은혜의 기회임을 일깨워 줍니다. 돌이킬 수 없는 심판이 임하기 전에 돌이킬 수 있는 오늘이 우리에게 주어졌음을 기억합시다. 지금이 은혜의 때요, 구원의 날입니다.